자, 시편 백십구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백일 절, 백이 절, 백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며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내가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명철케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자, 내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발을 금했다. 그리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다. 자, 악한 길로 가지 아니했다는 말씀을 우리가 나쁜 행동, 뭐 나쁜 버릇이라기보다는 주님의 규례를 벗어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록된 말씀으로 표준을 삼아야 된다. 기록된 말씀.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을 벗어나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사람들의 생각에 아니면은 세상 사람들이나 세상의 법에 어긋나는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이 규례를 떠나는 게 아니고, 물론 그것도 규례를 떠나는 거예요. 주님의 기록된 말씀, 주님의 법을 떠나는 거야. 그렇지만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기록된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악한 행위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법도로 내가 명철케 되었으므로, 주의 법대로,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똑똑해졌다는 거지요. 사리를 분별할 줄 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모든 거짓 행위를, 모든 거짓 행위를 내가 미워한다. 그러니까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었어. 모든 거짓된 행위를 내가 미워한다, 그 말이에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기록된 말씀, 곧 성서, 성경 이외의 것은 악한 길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성서 곧 기록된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은 그것이 악한 거라는 거야. 성경에서 악하다는 것은 세상의 도덕이나 세상 사람들이 공감하는 선행을 벗어나는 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 눈에 아무리 좋아 보여도 말씀에 어긋나는 것은 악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악을 얘기하는 거하고 말씀 안에서 악을 얘기하는 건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에 어긋나는 것은 악이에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악이라는 겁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서 나쁜 행동도 악입니다. 나쁜 말도 악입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벗어나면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도 악으로 여기는 거예요. 그게 성서 속에서 말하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즉 교회가 저지르는 악과 세상적인 악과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에, 즉 기록된 말씀의 권위, 이 권위를 흐리는데 꼭 나쁜 짓을 해서만이, 그러니까 이 세상의 도덕적 기준으로 악만이 악이 아니고 말씀에 벗어나는 것을 악이라고 그러는데, 모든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세상의 도덕적인 것에서 벗어나는 것만 악이 아니고 성서 속에서의 악은 기록된 말씀에 벗어나는데, 잘 들어보시라고. 그 중에서 하나가 자기 감정, 느낌, 생각, 자기 자신이 좋은 감정으로, 좋은 느낌으로, 좋은 생각으로 행하는 것이 성경에 위배된다면 그것은 성서의 권위를 파괴하는 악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내가 꿈을 꾸었는데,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철야 기도를 하든지 금식 기도를 하든지 상기도를 하든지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었어. 어떤 음성을 듣거나 환상을 보거나 어떤 느낌을 주셨는데 그것이 정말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나에게 주신 응답이라고 생각한다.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것이 기록된 말씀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어떠한 환상이나 꿈이나 내적 증거, 내증, 어떠한 좋은 생각이 떠올랐기 때문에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느냐 맞지 않느냐를 생각을 해야지. 내가 어떤 음성을 듣거나 환상을 보거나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신앙적으로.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내가 느낀 좋은 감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라고 하는 얘기는 기록된 말씀에 비추어서 기록된 말씀과 맞느냐 안 맞느냐로 내 신앙의 길을 가야지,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내 감정대로 가는 것은 도덕적으로는 옳을 수 있지만은 신앙적으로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생각이고 옳고 바람직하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은 내 생각에 좋아 보이는 어떠한 길이 말씀에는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 조금 발전되면은 인간의 교훈, 인간의 교훈이 결국은 인간의 계명. 자, 사람의 생각이 좋은 감정, 좋은 느낌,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어. 그렇지만 그것이 기록된 말씀을 대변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내 생각을 버리고 기록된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결심이 중요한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지 어떤 분의 좋은 감정이나 느낌이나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말씀의 능력, 그렇지만 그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 또 그 말씀을 사용할 때는 내가 어떤 부분만 발췌해서 내 생각에 끼워 맞추는 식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서 내 생각이 부족하거나 그 말씀에 비추어서 약간이라도 어긋나면 내 생각을 고쳐야 된다는 거지. 내가 어떤 논리를 쭉 정해놓고 말씀을 갖다 하나 둘씩 끼워 넣는 방식이 아니고 내가 말씀 속에 들어가서 내 생각을 말씀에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기록된 말씀을 꺼내서 내 생각에 맞추는 게 아니고 그게 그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거는 엄청 다른 겁니다. 에베소서 삼 장 삼 절로 육 절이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기독교 신앙에 적용하기 위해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으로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느꼈다, 내가 이렇게 깨달았다 라는 표현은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깨달은 것은 자칫 잘못하면 내가 본 것, 내가 배운 것, 내가 동의하는 것만 따르고 주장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실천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모두 선한 양심, 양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양심. 자, 양심, conscience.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개개인이 선한 양심으로 살기를 원하시지요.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 그리고 십구 절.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되겠지요. 그러면 양심이 뭐냐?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개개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합니다. 그러면 그 마음속에서 이렇게 하는 것이 선이냐 악이냐, good이냐 이블이냐를 스스로 판단하는 정신적 기능이 양심입니다. 그러니까 본능을 넘어서서 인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양심이라고 하는 것을 부여해 주셨기 때문에 양심이 선과 악을, good or evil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사람은 자기 양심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은 마음속에서 선과 악을 구별하는 기능인데, 그 선과 악을 판단한 사람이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야. 그런데 양심이 행동으로 옮길 때 내가 알고 있는 것, 지식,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선과 악을 내 양심이 판단을 하는 거야. 지식이. 그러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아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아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 지식이 있다. 그 얘기는 어떤 거를 알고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모르는 것, 모르는 것은 오심, 판단을 잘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양심이 있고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 선과 악의 판별을 내가 하는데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즉 아는 것에 근거해서 선과 악을 구별하고 선과 악으로 구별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식, 곧 아는 것은 뭘로 얻어지느냐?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식인종 있죠. 인육을 먹는 식인종들의 양심은 과연 바른 것이냐 생각 한번 해보시자고. 인육을 먹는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오대양 육대주 남극 북극에 살고 있는 모든 문명인들은 인육을 먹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지요. 왜? 그거는 옳은 일이 아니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배웠기 때문에, 지식이 있기 때문에 양심이 바른 교육으로 기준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교육을 받지 못한 식인종들은 인육을 먹으면서도 양심의 거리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양심은 선과 악을 판별하는 기능이지만 교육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그 기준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선과 악을 판별하는 기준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은 선한 양심으로 살았다고 그랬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선한 양심으로 산 바울이 바울 되기 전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 선한 양심을 가지고 했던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크리스찬들을 괴롭히고 죽이고 감옥에 쳐넣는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행동을 하면서 스스로는 선한 양심으로 그것을 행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되지 못한 거야. 사울의 양심은 말씀으로 교육되지 못했기 때문에 사울이었을 때 선한 양심으로 행했던 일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가 됐다는 거예요. 그거를 몰랐으니까 그렇게 했지 알고서도 그렇게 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사람이 스스로는 선한 양심을 가졌다고 그래도 그 양심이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아서 그 선한 양심이 말씀으로 교육되기 전에는 스스로 자기 감정이나 느낌과 생각이 아무리 선하다고 본인의 양심이 판별을 한다 손치더라도 말씀으로 교육이 안 되면 오히려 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대항하면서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고 오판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때로는 자기 자신의 양심에 비추어 볼 때는 옳다고 생각되었던 것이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하는 것이 말씀에 제대로 교육을 받고 나면 아, 그게 그렇게 되는 거로구나 하고 기록된 말씀 육십육 권을 통해서 스스로를 교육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선한 양심으로 행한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었으니까 지나간 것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는 것이 필요했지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은 본인은 선한 양심이라고 생각하는 양심들은 잘못하면 거짓 것을 진리로 믿을 수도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스스로 속아서 아니면은 잘못된 가르침을 주는 거짓 선생들로부터 잘못 배워서 하나님을 잘못 섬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냥 자기 감정이나 자기 느낌이나 자기 생각으로 자기의 선한 양심의 판단으로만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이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고 그 당시에 어떠한 철학자들과 얘기를 해도 빠지지 않는 최고 지식인이었던 그 당시에 최고 학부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열두 사도들은 세리나 갈릴리 어부들이나 학력이 썩 좋지 않은 분들이었지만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 바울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이나 생각이나 판단으로 자기의 선한 양심으로 행했던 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대적하는 범죄를 저질렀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훌륭한 분들이 자기의 감정, 느낌, 생각, 자기의 양심의 판단으로 하나님을 잘못 섬기고 가르치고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아이디어나 자신들의 논리를 신앙의 지침으로 삼는 경우가 있거든요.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 이런 것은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거야. 자기 머리를, 자기 생각을, 자기 판단을, 자기 양심을 신뢰하게 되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 그러니까 아무리 본인의 생각에 본인이 선한 양심을 갖고 본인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겠지. 그렇지만은 진리를 세우는 지침, authority, standard, 파워가 될 수가 없어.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 오직 기록된 말씀만이 진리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좋은 선한 양심으로 행하는 본인의 감정, 본인의 느낌, 본인의 생각, 본인의 선한 양심의 판단이 자칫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맞지 않는, 어긋나는 생각을 가지고 말씀 곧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야. 이걸 조심해야 돼. 우리가 분명히 이 시간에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받는 선한 양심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인간적으로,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선한 양심으로 생각되는, 그래서 그 선한 양심에 의한 좋은 감정, 좋은 느낌, 좋은 아이디어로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는 없다는 거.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양심을 갖는 건 좋은데 그거는 단순히 세상적으로, 세상 기준으로, 그냥 도덕적으로 많은 사람이 선이라고 공감하는 기준으로 판단하고 느끼고 실천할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에 의해서 말씀으로 교육을 받아서 내 양심의 기준이 높은 신앙적 수준으로 변화돼야 된다고 하는 거지요. 부디 선한 양심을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인간적으로 선한 양심에 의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정말 진리의 말씀으로 잘 가르침을 받아서 여러분의 선한 양심의 기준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수준에 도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선한 양심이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